현정아 들어가.
탔다.
혜민아 여기 봐봐. 잘 가.
덥진 않다.
저기 어떻게 가요? 이거 타고?
여긴 바다 크리스탈 해도 별로 볼 게 없겠는데 바다? 어, 시원해.
시원해. 혜민이처럼 여기 같이 앉을래? 이렇게 보고 앉아.
얘는 여기 타서 이거 왔다 갔다 하니까 되는데 이거는 할 필요가 없지.
올라간다. 무서워.
이번은 어딘고?
여기 갔다가 3번은 경남 상주면 보리암. 보리암은 옛날 갔는데 언니가 보리암 만약에 1박을 하게 되면 언니 2번이 보니까 경남이더라고.
짹짹 앉아 재민아. 여기 위에 줄 봐봐 재정아 줄.
무서워.
아 무서워. 쉬어. 어? 날아가는 것 같아.
나가.
들이 엄청 멀다 여기. 여기 너무 무섭다. 설악산보다 더 높은 것 같아.
우와, 계곡을 진짜 가로지르네.
저기 어디 간 거야?
계곡을 가로지른다.
이제 이렇게 가니까.
완전 산 꼭대기가.
아, 예. 제가 틀리니까 이제 보이는 거 틀리네.
무서워. 무서워.
누가 비명 지르시냐.
옆에 애들. 여기 더 무섭다.
안녕, 갈게. 간다.
그래서 여기 옆에 또 간다. 여기 여기.
끝나.